자, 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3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wiss psychologist Jean Piaget frequently analyzed children's conception of time by their ability to compare and estimate the time taken by pairs of events. 스위스 심리학자 존 피아젯은 빈번하게 분석했다. 아이들의 개념을, 시간의 개념을 그들의 능력을 통해 비교하는, 평가하는. 자, 병렬 관계죠. 취해진 시간을 사건들의 쌍들에 의해. In a typical experiment, 전형적인 실험에서 two toy cars were shown. 두 개의 차들이 자, 보여졌다. Running synchronously. 자, 동시에 달리면서. 자, 요게 주어죠. 두 개 차들이 보여졌다. 달리면서. 이게 주격보어예요. 자, 두 차들이 달리면서 보여졌다. 이렇게 돼요. 동시에 평행 트랙 위에서. 자, 요거를 잠깐 설명을 해 봉주르. 자, 능동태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주어가 we, 이거 대문자 we, 우리는 과거형이죠. Showed, 봤다. 두 개의 two toy cars, 두 개의 차가 달리는 것을 ing 쭉 이렇게 나오죠. 자, 요게 능동태 몇 형식이죠? 어형식. 아따 심심하다. 자, 우리는 보았다. 두 개의 장난감 차들이 달리는 것을 요 문장이에요. 자, 요 문장 수동태로 만들어 볼까요? 일단 목적어가 주어로 와야겠죠. Two toy cars. 자, 일단 주어가 복수니까 were이 있어야겠죠. Were. 그 다음 과거형, 과거분사 shown, shown, running 이렇게 되죠. 요거는 수동태 이형식이죠. 수동태 이형식. 자, 여기 여기로가 안 되네. 자, 수동태 이형식입니다. 수동태 이형식. 자, 해석은 우리는 보았다. 두 장난감 차가 달리는 것을 이렇게 해석이 되고, 뭐뭐가 뭐뭐 것을 수동태가 되면 두 차들은 보여졌다 달리면서, 자, 뭐뭐 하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개의 장난감 차들이 보여졌다 달리면서 동시에 평행 트랙 위에서. 그 다음에 blank가 들어가죠. The children were then asked to judge where the cars had run for the same time and to justify their judgment.
아이들은 그리고 나서 요청되었다죠. 판단하도록 요청되었다. 이렇게 돼요. 판단하도록. 병렬 관계죠. 그 다음에 정당화하도록. 자, whether the cars had run for the same time. 동시에 for the same time 그 차들이 달렸는지를 그리고 정당화하도록 그들의 판단을 하도록 요청되었다. 이렇게 되죠. 자, 이거 수동태 뒤에 to부정사는 하도록 것으로 하기 위해 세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하도록 이 형식 문장이에요. 능동태로 치면 어형식 능동태로 바꿔볼까요? We asked the children to judge 이렇게 되고 목적격 보어가 주격 보어로 가는 거예요. Preschoolers and young school-age children confuse temporal and spatial dimensions. 자, 미취학 학생하고 아동하고 어린 학교 아이들은 혼동했다. 이게 동사죠. 뭘 혼동하나? 시간적인, 자, 공간적인 차원을, 이거 병렬 관계죠. 혼동했다. 자, 요 말의 뉘앙스가 뭔지를 여기 콜론이 나가 설명해요. 혼동했다 이런 말이고, starting time are judged. 출발 시간은 판단되어진다. Starting point. 출발한 지점에 의해. 그 다음에 stopping times. 자, 생략이 됐죠. 여기에 지금 생략이 됐어요. 여기에 are judged. Stopping times are judged by stopping points. 자, 멈추는 시간은 멈추는 지점에 의해 판단되고 and durations. 자, duration 기간, 기간은 are judged by distance. 거리에 의해 판단된다. 자, 이게 이제 시간과 공간을 혼동했다는 그런 말이에요. 요 앞에 내용을 요 말이 부연 설명. 자, 요 기능은 다시 부연 설명, 시간과 장소적 차원을 그거 먹고 혼동했다는 말이 요 말이에요. Though each of these errors, 비록 이 에러 각각이 does not necessary, 그러니까 necessitate the others. 이란 에러의 각각이 그 다른 것들을 그 필요로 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돼요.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죠. Hence 그러므로 a child must claim, 자, 주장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주장할 수 있다. 둘 다 돼요. 이게 may라는 단어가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해도 좋다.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다 뉘앙스가 나요. 아이들은 주장할 수 있다. 주장할지도 모른다. that절을 The cars started. 자, 차가 출발했다는 것을, 그리고 stopped. 달리는 것을 멈췄다는 것을. 자, 병렬 관계죠.
함께. 자, 차들이 시작했고 달리는 것을 함께 멈췄다는 것을 주장할지도 모른다. 요거에 이제 맞는 말이 되고 and that 병렬 관계죠. 색깔을 바꿔 both that that 아이들은 주장할 수 있다. The car which stopped further ahead ran for more time. 자, 차가 stopped 멈췄다. Further ahead. 자, 선두에 앞서서, 자, 더 멀리, 한층 더 앞서서, 한층 더 앞에서 멈춘 차들이 ran, 여기 동사죠. For more time, 더 많은 시간 동안 달렸다는 것을 주장할 수 있다. 자, 요거는 틀린 표현이죠. 틀렸다는 말이죠. 그 아이들이 거리하고 이제 거리, 공간적 차원이고 공간. 자, 아까 여기 있었죠. 자, 혼동했다. 혼동했다는 말이, 자, 시간적, 공간적, 이건 거리고, 그 다음 시간, 시간. 자, 시간과 공간을 이렇게 잘 혼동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1번. One running faster and stopping further down the track. 자, 요 말이 쉼표 뒤에 요게 나오죠. 자, 요게 의미상 주어예요. 의미상 주어. 자, 요게 뭐냐 하면 이게 현재 분사 구분 중에 동시동작으로 해석해도 되고 또는 연속 동작으로 해석해도 돼요. 근데 지금은 연속 동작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동시동작은 하면서 연속 동작은 그리고 뭐뭐하다. 자, 여기서부터 다시 볼게요. 전형적인 실험에서 두 개의 장난감 차들이 보여졌다. 달리면서 동시에 평행 트랙에서. 그리고 자, 연속 동작 그리고 뭐뭐 하다죠. 그리고 오호, 글씨가 잘 안되네. 그리고 뭐뭐 하다. 그리고 하나가 더 빨리 달렸다. 그리고 자, 이게 병렬 관계죠. 그러니까 멈췄다. 하나가 더 빨리 달렸다. 그리고 멈췄다. Further down the track. Down은 전치사예요. 전치사니까 이 합쳐가 트랙 아래에서 자, 한층 더 멀리 멈췄다. 자, 더 멀리 가서 멈췄다. 이런 말이에요. Stop 기준 1형식이에요. Stop 기준 1형식. 자, 하나가 그리고 하나가 더 빨리 달렸고 더 멀리 멈췄다. 자, 트랙 아래에서.
자, down은 이게 멀리 가가지고 트랙 아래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트랙 아래에서 더 멀리 멈췄다. 자, 1번 가능성이 있어요. 한 개가 더 빨리 달려가지고 더 먼 거리를 갔을 때. 자, 여기 요렇게 있죠. 요렇게 이제 도로가 요렇게 두 개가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1번이 달리고 쫙 달리고 있죠. 자, 2번이 딱 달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2번이 더 빨리 달려가지고 더 멀리 멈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여기 지점이고 여기는 여기 지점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달린 거리는 1번인 경우는 1번 장난감 차는 좀 달렸고 2번 장난감 차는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먼 거리를 간 거죠. 자, 요 상황 같아요. 1번 가능성 있는 것 같아요. 1번이. 자, 다시 한번 빠르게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려운 지문 자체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조금 추론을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스위스 심리학자 이 사람은 빈번하게 분석했다. 아이들의 개념을, 시간의 개념을 그들의 능력을 통하여 비교하고 평가하는 시간을. 자, 걸린 그 사건들의 쌍들에 의해 걸린 시간을 자, 비교하고 평가하는 능력을 통해 시간의 개념을 분석했다. 전형적인 실험에서 두 장난감 차들이 보여졌다. 달리면서 동시에 평행 트랙 위에서. 그리고 하나가 더 빨리 달렸고 멈췄다. 더 멀리서 트랙에서. 아이들은 그리고 나서 요청되었다. 평가하도록. 자, 차들이 동일한 시간 동안 달렸는지를 그리고 정당화하도록 그들의 판단을. 미취학 아동이나 어린 그 학교 아이들은 혼동했다. 시간 그리고 공간적인 차원들을. 자, 혼동했다는 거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합니다. 출발 시간은 판단되었다. 자, starting 지점에 의해. 그리고 stopping time. 자, stopping time은 판단되었다. 자, 멈춘 지점에 의해. 자, 요 말이 시간하고 지금 요 시간이죠. 요거는 공간이죠. 거리니까 시간하고 공간을 혼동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지속 시간들은 판단되었다. 거리에 의해. 자, 비록 이러한 에러 중 각각이 다른 것들을 필요로 하지는 않지만, 자, 그러므로 아이들은 주장할 수 있다. 주장할지도 모른다. that절을 차들이 스타트 출발했다는 것을 그리고 멈췄다는 것을 running 달리는 것을. 자, stopped 기준 이거는 목적어예요.
함께, 자, 차들이 출발했고 달리는 것을 동시에 함께 멈췄다는 것을 주장할지도 모른다. 자, 요게는 똑똑한 아이예요. 그리고 아이들은 that절을 주장할지도 모른다. 더 멀리 앞에서 멈춘 차가 더 많은 시간 동안 달렸다는 것을 주장할지도 몰라요. 이거는 얼빵한 아들이에요. 자, 이 that절은 똑똑한 아들 이렇게 추측하는 거고 얼빵한 아들은 이렇게 추측한다는 말이에요. 자, 근데 대부분의 미창 아동들은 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자, 실제 지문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자, 답은 1번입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next weekend or next year. Okay, let's call it a day.